요한일서 2장 3절로 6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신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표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사람이 어떠한 존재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의 신분에 따라서 다릅니다. 물론 출생에 관계된 그러한 일들도 있겠지만은 반면에 그가 가지고 또 생득하여서 태어나서 얻게 되어졌던 그러한 자격들에 대한 모습들도 있습니다. 때로는 한때 어떤 문제가 되어지기도 하였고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키는 그러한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흔히 말하는 미국 시민권을 취득하는 일입니다. 미국 시민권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몇 가지들이 있겠죠. 물론 미국 본토에 있는 부모님을 통하여서 태어난 사람들, 그 시민된 자가 그대로 물려받는 시민권을 간직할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떠한 사람은, 우리 한국 사람 같은 경우는 이민을 통하여서 또 그곳에서 또 어떤 미국의 영주권과 그 후에 시민권을 얻는 경우들도 있고요. 또 우리나라와는 좀 다른 어떤 차원으로 인해서 미국의 영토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미국의 시민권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아이를 낳을 때, 즉 출산할 때에 원정 출산을 하는 그러한 경우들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 있어서도 그러한 표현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사도 바울을 신문하고 있었던 로마의 어떤 병정들과 판관들은 그런 이야기를 하죠. 나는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이었다라고 하는 바울의 말에 어떤 많은 사람들이 두렵고 떨고 있었습니다. 자기 자는 돈으로서 이제 막 샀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하죠. 물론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그의 아버지가 큰 상인으로서 로마의 시민권을 얻었고, 그의 부모로부터 태어난 사도 바울 또한 로마의 시민권을 나면서부터 생득적으로 갖게 되어졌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해서 그리스도인이 되어졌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고 또 여러분을 통하여서 어떻게 그것을 우리를 인정을 하고 있습니까? 어떠한 사람은 부모의 어떤 통하여서 부모를 통하여 낳아서 자연스럽게 교회라고 하는, 예배한다고 하는, 섬긴다라고 하는 것을 접한 사람들도 있고요. 어떠한 사람은 일반적인 생활을 하다가 후에 어떤 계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그러한 경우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동일한 것은 우리가 어떠한 과정과 어떠한 형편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인이 되었든지 간에 동일한 것은 모두가 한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은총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특권을 얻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3절에 보면은 우리가 한 가지 마음에 새기고 기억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또 한 면에 있어서는 주의를 해야 하는 그런 요소가 되어지기도 합니다. 3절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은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그의 계명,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킨다면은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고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입술, 또 사람들의 행동과 입술로 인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킵니다 라고, 이것을 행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라고 하는 표현을 하지 않더라도 어떠한 사람은 선을 행하고 어떠한 사람은 불의를 행하는 그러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선을 행한다고 해서 그것이 다 하나님께로 말미암았는가라고 하는 것은 한 번쯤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고, 또 그렇게 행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아는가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한 번쯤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하는 내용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럼 우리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행동, 우리의 삶의 방식은 어디에 기준을 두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행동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어떠한 문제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그 결정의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과거의 전통 유교적인 생활과 삶, 아니면 학교를 통하여서 어릴 때의 교육을 통하여서 또 교육을 통하여 얻게 되어졌던 어떤 지식을 통하여서 내가 그 일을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하나 듣고 배워왔던 그런 말씀의 교훈을 통하여서 우리가 행동하는 것의 기준이 결정되어지고 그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행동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한번 심각하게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생각 없이 행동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즉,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과거에 해왔던 그런 습관을 통하여서 그러한 일을 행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한 행동이 우리의 몸에 젖어 있고 그러한 행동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머물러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의 생활에 있어서 크게 두 번의 변화되어진 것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한 27, 8년 전에 제가 처음으로 안경을 낄 때였어요. 그렇게 눈이 나빠서 끼었던 것이 아닌데, 그 당시 교회에 있었던 어떤 청년이 안경점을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방문을 했다가 한번 시력을 한번 재보세요라고 이야기하길래 시력을 재고 이제 안경을 하나 딱 이제 그 뭐랄까요, 그 뭐 이상한 어떤 뭐 돼 있는 어떤 교정용 그 안경 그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딱 끼고 밖을 쳐다보는데 밖에 완전히 신세계처럼 펼쳐지는 거예요. 신세계처럼 펼쳐지는 게 뭐냐면은 좀 거리가 두어져 있는 그 일들이, 그 환경이 깨끗하게 잘 보이는 거예요. 빨간색, 파랑색 그 색깔도 선명하게 보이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시력이 나쁘지 않은 상태였지만은 그런 세계를 통하여서 세상을 보니까는 참 좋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흔히 안경 끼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식사를 하거나 라면이나 그런 걸 먹을 때 그 김에 의해서 눈이 시야가 이제 가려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때로는 이제 안경을 이제 벗어놓고 식사를 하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가끔 가다가 그냥 안경을 그냥 놔두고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식당에 가게 되면. 그래서 아! 하다가 다시 생각이 나서 들어가 가지고 안경을 찾아오곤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안경을 끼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 안경을 낀다라고 하는 게 익숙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평상시의 습관과 생활을 통하여서 그 일을 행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어떤 일에 깊이 또 오랫동안 젖어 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새롭게 바뀌어진 그런 생활과 삶의 논리 가운데 있어서 그것이 뒤로 물러가고 과거의 습관이 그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20여 년 이상씩 다 되어졌을 거예요. 거의 이제 그 정도 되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생활과 그 삶의 습관이 과거에 우리가 살아왔던 기간보다도 길어지지 않는 경우, 또 길어졌다라고 할지라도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노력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열망과 또 그런 간절한 소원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수시로 그것을 점검하는 그러한 기준이 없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과거의 생활 습관 가운데 살아가는 겁니다. 그냥 우리의 기준과 우리의 삶에 옳은 대로 살아나가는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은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한번 우리의 삶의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특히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내가 이것을 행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옳다라고 보여주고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주신 것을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아닌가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그것이 결과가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우리가 소원하는 것만큼 온전한 성과를 이루지 못한다라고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고자 하는 그러한 열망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고, 우리가 또한 다른 사람의 보기에 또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그를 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줄로 알 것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 삶에 있어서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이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삶을 통하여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 기준에 부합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인정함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요, 그러면서 또 한 가지 4절에 이야기하는 게 있습니다. 뭡니까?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습니다. 자기 자신의 신분을 밝힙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교회를 다닙니다. 나는 교회에서 어떠한 직분을 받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도 우리의 행동 방식이 그렇지 아니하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라고 한다면 두 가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무엇입니까? 하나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 자기 자신을 속이는 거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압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여기서 고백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크게 보게 되면 신앙의 고백과 같습니다. 여러분들이요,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보면 우리는 이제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전에는 내가 하나님을 알 수 없는, 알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지만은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되었습니다라고 한다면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끊어버리고 그리스도의 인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의 삶의 방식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말과 혀로만 그런 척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긍휼과 은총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되어져야 하는 겁니다. 성경을 얼마나 많이 읽었느냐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기도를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라고 하는 것도 그렇게 큰 의미가 되어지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자주 우리가 예배하느냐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그것도 2차적인 문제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하는 것이, 그 열정이 우리의 삶 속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요, 나는 목사요, 나는 권사요, 나는 집사요, 그런 식으로 이야기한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한다고 하면은 내가 그리스도인이요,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자기 자신을 속이고 우리 주변 사람들을 속이는 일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어떠한 사람들에게 우리 자신의 가치관과 정체성을 이야기하는 것, 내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하고 참으로 조심스러운 그러한 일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리는 아직까지 그러한 행사를 갖지 못하고 있지만은 때로는 유명 연예인들이나 스포츠 스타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간증 집회를 갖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만난 하나님은 어떠한 것일까? 그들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의 삶에 대한 그들이 성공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졌던 그러한 것을 삶의 계기를 통하여서 간증 집회를 하고 또 이렇게 진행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들이 그렇게 간증 집회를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그러한 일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훗날 그들의 생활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또 다르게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에 대하여 욕을 먹이는 그러한 경우들이 있게 되어집니다. 한때 유명한 어떤 조직폭력계의 보스의 역할을 했던 사람들도 자기 자신이 변화되어졌다라고 해서 신학을 하고 목자의 길을 걷는다라고 하면서도 그런 대도의 그 역할을 했던 사람도 어떤 한순간에 그의 어려움을 통하여서 좀도둑으로 변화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진다라고 한다면은 과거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신앙을 가짐으로 인하여서 변화되어졌습니다라고 하는 자신의 간증이 간증이 아니라 간사한 어떤 이야기가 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유명 연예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삶에 있어서 우리가 살아온 삶에 대해서 우리가 누구에겐가 나는 이렇게 돼서 변화되어졌고 이렇게 되어져서 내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하고 신중을 기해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또 이야기를 했다라고 한다면은 그 삶에 부합된 삶이 우리의 생활과 삶 속에 계속적으로 쭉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끊임없이 노력하는 일이 되어지는 겁니다. 첫째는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겁니다. 둘째는 누구를 속이는 겁니까? 다른 타인들을 속이는 것이에요. 그것은 우리의 자신의 신실하지 못한 신앙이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의 우리의 욕망 성취의 도구로 사용되어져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진리, 하나님은 진리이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말씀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요한복음 14장에 있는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과 삶 속에 있지 아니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요, 내가 그리스도를 사랑한다라고 하면서 내가 그리스도를 안다라고 이야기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않는 것은 무엇이에요? 그 속에 무엇이 없기 때문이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말로만이에요. 말로만, 혀로만. 우리의 외형적인 모습만 척척척 하고 살아가는 거죠. 그리스도인인 척, 거룩한 척, 하나님을 잘 섬기는 척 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요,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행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삶의 모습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여러분 5절에 보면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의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그의 마음에 심기운 바 되어졌고 그 심기운 바 되어진 것이 온전히 결실과 삶으로 변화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진리가 우리 속에 있고 우리가 또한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그의 안에 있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우리의 속에 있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안에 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어떻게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우리를 품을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그 진리의 그 능력과 권능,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온전한 삶과 모양을 그대로 성취하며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요, 그러면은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더 중요합니까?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말로 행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 여러분들이요, 그거의 동인, 그 원인, 그렇게 행동, 선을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지키려고 하는 그 원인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 선을 행한다라고 해서 다 그 사람이 옳고 그 사람이 선한 사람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좀 우리가 의구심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또 그렇게 인정하고자 합니다. 어떠한 사람이 착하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면은, 아, 저 사람은 좀 다르구나, 저 사람은 좀 더 성숙되어졌구나, 저 사람을 우리가 좀 본받을 만한 사람이구나, 그러한 신앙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갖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은 수많은 사람들을 구제하는 일에 있어서 자기 자신의 많은 얻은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공급하고 그들을 위하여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연예인들 가운데 있어서는 구제, 기부왕, 그런 식으로 언급이 되어지는 경우들도 있어요. 착한 이미지, 선한 이미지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그냥 그 사람이 아, 이렇게 해서 선하게 하고 어떤 바른 삶을 살아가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지만은, 저희들은 뭐랄까요, 저 같은 사람들은 좀 이상하게 그걸 곱씹는 경우들이 있어요. 저 사람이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태도로 저러한 행동을 할까? 그의 마음속에서 그 일을 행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라고 하는 겁니다. 단순히 자기 자신의 욕망과 욕구를 성취하기 위하여 흔히 말하는 대로 적선을 쌓는 일인가, 선을 쌓는 것인가? 내가 쌓는 선이 내가 과거에 행하였던 악보다 더 크고 더 풍성해야지만 내가 내세에 있어서 좋은 환경과 여건을 얻을 수 있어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이 그를 주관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그를 부여잡고 인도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가 하나님의 주어지는 말씀과 생명 가운데 있어서 받은 사랑을 나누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전자라고 하면은 씁쓸함을 금할 수가 없고요. 후자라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받은 사랑에 합당하게 그것을 갚는 삶이라고 한다면은 왠지 눈가에서, 우리 입가에서 미소를 띄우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의 동기와 목적이 선한 모습으로 간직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 모든 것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이 되어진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어떠한 존재이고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께서 내 안에 있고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선한 행동과 행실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생활과 삶 속에 그대로 나타날 때에 우리에게 있어서는 기쁨이요 우리에게 있어서는 소망이 충만한 삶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것을 보았을 때, 아, 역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믿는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역시 다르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을 행한다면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사람인지 알게 되시고, 또 그걸 통하여서, 이 일을 통하여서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안다라고 말합니다. 그의 안에 있는 줄 안다. 우리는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까지 왔던 이야기들 가운데 있어서 내가 어떠한 행동하는 데 있어서 그 행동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우리가 행하는 그 행동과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과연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삶의 모습이 있어야 하는가? 그것은 순간순간 우리가 늘 주의를 기울이고 늘 우리가 조심스럽게 나가야 하고요. 우리의 생활과 삶 속에 있어서 늘 우리 자신을 살펴보는 일들이 있어야 돼요. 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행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내뱉는 그런 말과 행동이, 행하는 그런 행동이 때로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그 존귀함이 가리워지고 그것이 또한 그것의 장애물이 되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요, 마지막 6절에 이야기합니다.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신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고 돌봐주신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의 롤 모델이 되어져서 그가 걸어간 그 길을 따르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때 그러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제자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 스승, 그 선생의 말과 행동을 따르고 본받는 자를 제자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라고 한다면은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삶이 그가 행한 대로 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 주님이 행하셨던 그 길, 주님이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세우셨던 그 방식과 그 삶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그리스도와 함께 멍에를 메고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요, 삶의 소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제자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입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행하셨던 그 삶의 기준을 따라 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유익이 되어질까? 나의 삶에 도움이 되어질까? 내가 이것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성공할 수 있는, 물질적으로나 아니면 세상의 지위에 있어서나 그것이 우리를 성공하게 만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는 것보다도 더욱더 중요한 것은 그것이 주님께서 행하시고 걸어가신 길이었다라고 한다면은, 때로는 그것이 우리의 마음에 감동과 감화를 주고 우리의 삶을 이끌고 우리의 양심을 끌고 가는 그러한 도전과 소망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온전히 주 앞에 나아가는 일들이 우리의 생활과 삶 속에 그대로 자리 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 주님을 따르는 자, 우리가 그리스도와 안에 있다라고 하는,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삶의 증거의 삶의 모습은 그분이 걸어가신 그 길을 따르는 신실한 제자의 삶으로서의 역할이 있는 겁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나를 따를 것이오라고 말합니다.
베드로가 이야기했죠. 주님, 주님이 가는 길이라고 한다면 어디까지 가겠습니다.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내가 죽을지라도 주를 부인하지 않고 주를 섬기겠습니다. 주님 가신 그 길을 내가 좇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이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서 행하셨던 그 행적의 삶의 모습을 말씀을 통하여 하나하나 살펴보고 또 주님께서 명하셨던 그 말씀을 우리의 생활과 삶 속에 그대로 눈을 떠서 그것을 살피고 연구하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어떤 상황이 다가왔을 때 내가 이 일을 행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죄를 멀리하는 것에 있어서도 그렇습니다. 내가 이러하니 너희도 그러해라. 내가 이것을 행하였으니 너희도 그대로 행하라 라고 하는 요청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 생명의 호흡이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자리 잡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영광스럽고 온전한 모습으로 우리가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작은 모형과 모습을 닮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작은 예수 그리스도, 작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과 삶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요, 우리 속에 성령, 하나님, 진리가 우리 속에 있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또한 그분의 진리와 그분의 품 안에, 그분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풍성이 많으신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우리의 영혼들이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과 은총이 우리의 마음과 삶 속에 그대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때로 우리가 어렵고 판단하기 어려운 그런 환경과 여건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걸어가신 그 길을 묵상하고 마음의 새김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 사순절의 기간 동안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의 은총과 영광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신실한 주의 자녀요 백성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최후에 승리하는 그날까지 주의 영광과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주의 신실한 자녀요 주의 신실한 백성으로서 온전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